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매일같이 올려드리는 로봇주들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로봇주가 전반적으로 파란색이 많지요. 음봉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무엇이냐? 건강한 조정을 받고 있다. 무조건 또 갑니다. 음봉의 하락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칠봉이 로봇 전문가 아닙니까? 무조건 음주땡이다. 음봉 줄 때 thank you 하고 담으시면 됩니다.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라고 왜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드리는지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추세라는 것이 쉽게 끝나지가 않습니다. 광기가 끝날 때까지, 추세가 끝날 때까지 절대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케어해드린다고 칠봉이가 주가 빠져도 약속했잖아. 말 그대로 그에 따른 칠봉이가 또 또 오늘 신들린 예언을 해드릴 겁니다. 그것을 공개할 거야. 폭등이 또 나올 종목군도 공개할 거야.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오늘 보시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 윗꼬리가 달리면서 오늘도 여전히 18% 넘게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윗꼬리 아랫꼬리 음봉이 출하가 되었지요. 이런 거 조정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또 몰라. 바로 또 이렇게 세력이 개미를 털고 바로 올려버릴 수도 있어요. 그에 따른 주식은 항상 대응을 잘 하시면 돼. 손익비를 잘 따져서 진입하시면 돼. 휴림로봇 이제 막 5일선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거 봐봐. 원익홀딩스 5일선 타고 올라가면서 쭉쭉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났잖아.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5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고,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군들 휴림 로봇은 칠봉이가 계속 이 완벽한 타점을 잡아드렸지요. 마찬가지로 한라캐스트 강한 신고가 이후에 주가가 또다시 음봉으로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엔 음봉이 나와도 음봉이 나와도 결국엔 가요. 음봉이 나와도 결국엔 간다고. 걱정하지 마. 추세가 안 끝났어. 주봉상 5일선이 이제 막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 추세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요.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 크게 올랐다 빠졌지요. 여기서 분명히 이제 또 5일선 깨졌기 때문에 11선까지 딱 여기까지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무조건 나옵니다. 로보티즈, 레인보우로보틱스 마찬가지로 유진로봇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한국 PIM, 제닉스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건강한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로 로봇주는 칠봉이가 계속 이끌어왔기 때문에 끝까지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에브리봇도 마찬가지고 아셨지요? 그런데 칠봉이가 분명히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휴림 로봇도 6일 전에 완벽하게 주봉, 월봉이 ten bagger 폭등 맥점이다. 제2의 로보티즈다. 상한가 올 것이다. 이렇게 6일 전에 신들린 예언을 해드렸어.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휴림로봇 6일 전에 요렇게 칠봉이가 올려드린 영상을 잠깐만 보시면은 이럴 종목이 바로 지금 휴림 로봇이라고요. 휴림 로봇이 마찬가지로 저점은 높여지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되었다고. 이거 들어야겠어? 안 들어가야겠어? 지금 당장 쓸어 담아야겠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이 고점을 마찬가지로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칠봉이가 이렇게 휴림로봇 이 뚫어버리는 이때 바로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자, 어제자로서 상한가 갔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휴림로봇 19%가 올랐고 괜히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는 게 아니야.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자, 이거 한번 보시라고. 원익홀딩스 로보티즈를 칠봉이가 스맥과 클로봇을 1개월 전부터 조회수가 9,000회가 나왔지요. 반드시 폭등할 신들린 예언을 해드렸지요. 반드시 폭등할 예언. 마찬가지로 1개월 전에 SPG, 클로봇, 휴림로봇, 스맥까지도 1개월 전부터 계속 인생역전 9월달 폭등할 로봇 대장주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도체도 마찬가지 1개월 전부터 제주반도체, 이수페타시스, 유니셈, TLB, FSD 완벽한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고 이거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또 칠봉이가 자, 이틀 전에 조선 대장주 조정이 끝났다. 결국 재팟 온다. 세계 1위 로또 같은 텐배거 온다. HJ중공업, 세진중공업, 삼영엠텍 이러한 종목군들 보시라고요. 좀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볼까요? 잠깐. 이렇게 이틀 전에 올려드린 이 종목군들이 마찬가지로 세진중공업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 20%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HJ중공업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 11%가 올랐어. 자, 삼영엠텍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 삼영엠텍 상한가까지 가버렸어. 칠봉이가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야. 신들린 예언을 괜히 해드리는 게 아니라고. 디스 경제 속보잖아. DS 경제 속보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속보로서 완벽한 타점 잡아드리잖아. 그런 매수 타점 알고 싶으신 분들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면 1초 만에 100% 무료로 칠봉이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우리 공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빨리빨리 들어오셔요. 지금 수익 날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자, 여기 구독자가 22,500여 명이 넘어요. 100% 무료 아니야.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10월 15일부터 로봇의 후발주다. 이제 첫 번째 로봇주들이 폭등이 나왔고 말 그대로 후발주들이 올라갈 차례이기 때문에 이렇게 후발주라고 딱 써놓는 거야. 그러니 3,950원에 10월 15일 딱 추천을 드렸어. 그러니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 시세에서 완벽한 타이밍에 알려드리니 역시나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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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도 못해도 최소 50%는 그냥 바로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휴림 로봇이. 그런데 어떻게 오늘 또 드리는 거야? 왜 또 또야? 마찬가지 휴림 로봇. 그런데 지금 윗꼬리가 달렸지요. 이러면서도 오늘 18%가 넘게 올랐어. 이런 거는 무조건 어떻게 된다? 빠져도 지지하고 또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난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삼현이라는 이 종목도 한번 보세요. 오늘도 내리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12%가 올랐어. 오늘도 신고가. 이렇게 로봇주들이 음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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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가운데도 올라갈 종목군은 확실하게 가잖아. 그러니 이러한 종목군도 9월 2일날 로봇과 방산의 변곡맥점의 월봉 대시세가 나타날 9월 3일에도 삼현을 이렇게 땅땅 추천을 드리는 거야. 그 날짜가 바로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이야. 이날 왜 드렸을까요? 바로 이날, 바로 9월 3일 이 전고점을 딱 선을 그으라고 빼꼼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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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엔 빠져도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끝나니 이런 대시세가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완벽한 타점을 알려드리잖아. 칠봉이가 주가 떨어지면 떨어진다라고 케어까지 해드리잖아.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22,500여 명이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구독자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못 드립니다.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100% 무료니까. 그런데 한 번 나가면 다시는 못 돌아옵니다. 그걸 아셔야 돼. 우리는 지조가 있는 우리 공부방이요. 한 번 나간다고 다시 못 들어와요. 그러니 칠봉이가 오로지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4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우리 공부방 들어오신 분들은 행복한 투자가 되실 수밖에 없지요. 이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AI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입장을 해드려요. 내일 종목 보셔야지. 폭등할 종목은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요번 달 다음 달도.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요즘 검색기 보내준다, 자료 보내준다, 로봇주 헛소리하고 있는 애들 너무나 많은데 그에 따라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이런 애들은 죄다 사기꾼입니다. 믿지 마세요. 자, 삼현이라는 이 종목도 요렇게럼 칠봉이가 이끌고 왔고 이걸 한번 보세요. 자, 마찬가지로 단독으로 칠봉이가 이렇게 공부방에 확실한 뉴스도 올려드려. 정기선 HD 현대그룹 회장이 로봇 혁신으로 중국과 경쟁을 함으로써 마찬가지로 HD 현대미포 첫 용접 로봇을 도입하면서 자동화율을 58%에 80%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협동 로봇을 활용한 자동화 인공지능 AI 산업군에서 무조건 우리나라는 제조업의 강국이지요. 중국에게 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국가가 도와줘, 대기업이 도와줘, 마찬가지로 빅테크 기업도 전체 다 지금 로봇 산업에 열광을 하면서 엄청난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여기 보시면 코스피가 지금 불장이지요. 연기금이 5개월 만에 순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추가 상승 동력이 되고 있어. 역대급 불장이야. 지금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고. 로봇주가 끝날 것 같아. 쉽게 안 끝난다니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코스피 주가 지수는 3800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이거 4000포인트까지 무조건 갑니다. 4000까지 지속적으로 오르잖아. 빠져도 코스닥 주가 지수를 견인하는 건 마찬가지 상승, 조정 났다 상승, 조정 났다 또 올라가요. 이런 것이 코스닥을 견인하는 게 바로 어떤 종목이야? 로봇 아니야. 바이오 아니야. 반도체 소부장 아니야. 이에 따라서 코스피를 견인하는 건 반도체 아닙니까? 그러니 슈퍼사이코 같은 불장이라고 지금이. 그러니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하려고 굉장히 돈을 많이 투입했지요. 로봇계 스팟이 메르세데스 벤츠 독일 공장에 도입이 돼가지고 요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 부품사 3분기가 호실적이 예고가 되면서 AI, 휴머노이드 등 신사업 성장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테슬라같이 이런 빅테크 기업이 지금 테슬라가 아주 그냥 쭉쭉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지요. 다음 무대는 AI다. 자율주행차를 넘어서 이제 로봇 기업으로 옵티머스를 주도해서 테슬라는 이제 로봇 기업이다. 전기차 생산하는 곳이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이렇게 로봇주들이 우리나라 로봇주들도 쉽게 끝나지 않는다고, 개미털기에 속지 말라고. 그러니 대한민국 로봇 전문가가 누굽니까? 칠봉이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 믿고 따라왔으면 원익홀딩스 이 엄청난 대시세를 안겨가셨을 거고, 그러니 칠봉이가 8월 25일부터 9월 9일 계속 원익홀딩스 7월 달에도 추천을 땅땅 드리면서 이날이 바로 요날이지요. 8월 25일 언제입니까? 요날 아니야, 요날. 이날부터 원익홀딩스 잡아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칠봉이가. 그러니 칠봉이를 따라왔으면 인생이 바꿨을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원익홀딩스 칠봉이 초특급 시그니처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요렇게 1개월 전부터 광기의 폭등은 막을 수가 없다. 원익홀딩스 당장 사라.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원익홀딩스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런 원익홀딩스 이 시세까지도 안겨드렸어. 이끌고 왔다고. 빠져도 결국에는 빠져도 주가가 5일선에서 요러고 양음양 보여주다 놀아도 결국에는 끌고 왔고, 이에 따라서 인생을 바꾸려면 이렇게 원익홀딩스처럼 어떻습니까? 이 시세를 딱 돌파하는 맥점에 들어가서 이 시세 끝까지 끝까지 추세가 끝날 때까지, 광기가 끝날 때까지 엉덩이 무겁게 보유해야 되는 겁니다. 음봉 나왔다고 조정이 나왔다고 흔들리실 거면은 주식하지 말아요.
그런 사람 돈 버는 사람을 못 봤어. 인생이 그래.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이야. 주가라는 것은 어떠한 타점에 사서 어떠한 꼭대기 매도하느냐, 그 와중에 빠져요. 조정받아요. 걱정하지 말라고. 칠봉이가 올라갈 종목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하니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칠봉이가 증명을 해드리잖아. 명확하게. 그러니 오늘 칠봉이가 또 종목을 드려야지요. 어떠한 종목이냐? 자, SP 시스템이야. 이 종목을 왜 드리냐면 잘 보세요. 주가가 빠졌어. 지지가 끝났어. 마찬가지로 지지가 딱 끝나고 상방으로 들어 올리면서 한 번 더 빠졌어. 그러면서 이 지지라인이 레벨업이 되면서 주가 올리면서 이 매물대를 소화되는 지금 구간이야. 이런 것이 엄청나게 강한 시세로서 여기까지 땅 올라갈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됩니다. 여기까지 그냥 먹는 거야. 이런 것들이 장대 양봉이 꽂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어떠한 종목이 SP 시스템스 이렇게 말도 어려워. 그러니 칠봉이가 로보로보, 에브리봇, 이렌시스, 에스피시스템스, 제닉스 로보틱스까지 올라가는 로봇 후발주자까지 싹 다 말씀을 드리면서 불장이잖아. 휴림로봇 상한가 보내드렸잖아. 왜 원익홀딩스일까요? 엔비디아 아니야. 마찬가지 삼성전자 정도의 기업이 아니야. 그러니 삼성현대, LG 정도의 회사가 아니라고. 그러니 로보티즈도 로봇팔이지요. 강한 시세가 나타났던 거고, 원익홀딩스도 로봇팔이지요. 반도체 모멘텀 있지요. 이에 따라 지주사지요. 엔비디아 메타 있지요. 이렇게 되니까 이런 것이 가는 건데, 자, 그런데 SP 시스템스가 아직까지 크게 안 올랐고 이에 따라서 월봉상 주봉상을 보더라도 주가가 강해요. 빠졌어. 또 강해. 그럼 1차 시세 나오고 2차 시세 나오고 3차 시세가 나와요. 분명히 나와. 그러면서도 지금 여기 5일선과 11선에서 놀아나주고 있잖아. 이런 것들이 한번 크게 장대 한번 뽑으면 무섭게 갑니다. 자, 이걸 한번 보세요. DS 속보로 칠봉이가 투자자 예탁금이, 고객 예탁금이 80조 원 6,257억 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그러니 이것이 주가의 조정은 굉장히 로봇의 조정은 건강한 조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칠봉이가 두 번째로 드리는 종목은 바로 삼현입니다. 이 기업이 엄청나. 잘 봐요. 삼현 이 종목이 강하게 올랐어. 하지만 이것은 강하게 오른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엄청난 프로그램의 매수세와 지금 외국인의 수급과 기관계의 수급까지도 이렇게 들어왔는데, 자, 거래량이 계속 들어오면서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시세가 이제 막 도출이 되면서 주가가 요렇게 올랐습니다. 이러한 종목이 어떻게 갈 것이냐?
자, 얘는 마찬가지로 5일선과 11선에서 요렇게 놀았어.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서 또 시세 나왔어. 그러면서 지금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어요. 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자, 5일선을 타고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지요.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시세가 이제 막 도출이 되면서 5일선과 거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이 무조건 이렇게 똑같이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면서 이런 시세가 나오고 신고가 기록한 뒤에 5일선과 11선에서 이렇게 양음양을 보여주면서 놀아요. 그러다 신고가 한번 보내고 쭉 빼. 이것이 마이너스 30%짜리야. 그리고 나서 또 어떡합니까? 바로 그냥 이렇게 올려버리는 거야. 완벽한 세력들이 이런 개미털기를 하는 것이지. 그 다음 주가가 또다시 이렇게 올라요. 그러다가 또 빼요. 그러다가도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점을 높이면서 이 매물대를 딱 소화가 끝나고 마찬가지 또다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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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드셔야 되는 거야. 이것을. 그럴 종목이 바로 삼현이야. 아직까지 많이 안 올랐습니다. 이 기업이 얼마나 대단하냐. 자, 보세요. 자, 이것은 계속 갈걸요 아마. 왜냐? 주봉, 월봉 다 보고 재료가 뭐 나올지 다 보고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 칠봉이가 그냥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사라 말이야. 삼현이라고. 왜냐? 자, 마찬가지로 자, 이걸 한번 보세요. 삼현이 2025년 10월 21일 주요 상황 전환사채 발행 결정을 냈습니다. 그런데 투자자를 보세요. 인피니티 글로벌, 벤처기업, 사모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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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투자. 얘네들이 빠꼼이야. 보통 빠꼼이 아니야. 이 사람들이요, 그냥 미쳤다고 32,672원에 이렇게 전환사채를 발행했을까요? 아니잖아. 이미 기업에 숨겨진 재료와 신제품 앞으로의 과정들을 다 듣고 투자금을 넣었겠지. 삼현이 최근에 고하중 운반 로봇 만들었지요. 이게 어디에 들어갈 것인지 자금이 필요하다. 이게 얼마의 이익이 날 회사인데 이렇게 브리핑을 다 하고 돈을 넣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1조짜리 기업이 이 정도 무빙을 보여준다라는 건 개잡주라는 소리 아니야. 1조 회사는 이제 마찬가지로. 그러니 이거 두 배가 거뜬하게 갈 종목이라고. 바로 삼현이라는 이 종목이. 그러니 칠봉이가 요런 것까지 다 올려드려요. 보시라고 제발 좀. 그리고 이제 정부가 직접적으로 AI 대전환 속도를 내면서 로봇과 자율주행 150조 원을 투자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내년 AI 예산이 이제 10.1조 원으로 3배가 확대가 되고 있는 가운데 마찬가지로 AI 이 릴레이 현장 간담회를 발표하고 마찬가지로 로봇, 자율주행, 스마트 공장 이런 것에 규제 완화까지 하고 150조 원의 국민 성장 펀드를 조성하고 마찬가지로 로봇 산업에 2조 1천억 원, AI 산업에 30조 원 이상이 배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주들, AI 관련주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니까. 그러니 삼현까지도 자동차 방산 주요 부품인 모터를 생산하지요. 주요 고객사가 어디야? 현대차 그룹이야. 마찬가지로 삼현이 폭등할 건 자명했던 기정사실이었던 거지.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요렇게 어떻게 액추에이터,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구동모터를 보여주는 곳이 납품하는 곳이 삼현이다. 그러니 자율주행을 지원하는 오픈 플랫폼까지도 레저용 스포츠 차량까지도 삼현은 이미 전기자동차 구동 시스템 공급 업체이지만 마찬가지로 자동차와 조선, 로봇, 방산, UAM 산업에 자동화 친환경 모빌리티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삼현입니다. 우리 구독자가 22,800여 명이 넘어요. 그런 가운데 칠봉이가 이렇게 삼현이라는 이 종목을 9월 3일, 9월 2일부터 완벽하게 알려드리면서 자, 이 날짜 때부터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부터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원익홀딩스도 지금까지 이끌고 왔어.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 휴림로봇, 한라캐스트 다 이끌고 왔어요. 그러니 이런 한라캐스트 이러한 종목군도 명확하게 9월 15일부터 딱 로봇주로서 추천을 신규 상장주지요 드리면서 빠졌다가 지지해주고 완벽한 이 폭등 맥점에 안겨드렸고, 그러니 이 날짜가 9월 15일 아닙니까? 그러니 9월 15일 날 요때 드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 전고점 뚫어버려서 또 시세 나오고 오늘까지도 신고가를 이렇게 기록하는 거야. 쭉쭉 올라가는 거야. 이런 거 드실 종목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칠봉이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명확한 칠봉이가 자신 있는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100% 무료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어여 빨리 요번 주 요번 달 다음 주 다음 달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세요. 원익홀딩스 다 잡아드렸어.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 잡아드렸어. 로보스타 잡아드렸어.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영상 올려드려. 클로버 잡아드렸어. 케어까지 다 해드려. 하이젠 R&M 다 잡아드렸어. 그런데 말입니다. 로봇은 절대 끝나지 않아요. 아셨지요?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늘 분명히 말씀드렸어. 삼현 땅땅 10월 21일 추천 땅땅 또 해드리는 거야. 에스피시스템스 마찬가지로 또 드리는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로보로보 같은 경우 휴림로봇, 이런 한라캐스트 이런 종목군들 무조건 아름다운 조정 이후에 또 갑니다. 아셨지요? 그러니 로봇은 칠봉이가 싹 다 먹여드리고 조선 싹 다 먹여드리고 반도체까지도 싹 다 수익을 우리 공부방 오신 분들은 다 먹여드릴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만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칠봉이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